근데 이거 스톰블레이드가 신차 맞죠? 여러분들? 원래 있던 게 아니지 이거. 이번에 나온 거죠. 출시된 거죠. 시상에다가. 이거 파츠 껴도 됩니까 형님? 아멜님 파츠 껴도 됩니까? 어차피 많으신데 하나씩 쓰겠습니다 그냥. 핸들 X 두 개밖에 없네? 아, 그냥 써요 이거. 어차피 쓸데 없어 이제. <laughs> 로제타는 4개나 있고. 강화도 합시다 그냥. 우와! 플라잉 프리미엄. 아, 이거 기간제구나. 색깔 이쁘네. 이거 무슨 페인트야? 다크 퍼플 페인트? 이런 것도 있었어? <laughs> 완전 GID라뇨. 이런 거 솔직히 강화 좀 해줘야 돼요. 4강까지는. 혹시 이거 파라고 넣어 돌려도 됩니까? 아, 죄송합니다. 차 없으신데요? 되게 거지 새끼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못 돌리겠구만. 아, 이거 하나 버려도 되겠다. 오케이. 두 대 있는 걸 하나 버리자. 초롱하게 이거 그냥 버리겠습니다, 이거. 쓸데없잖아요. 아! 마라톤 노옵션 버리라고요? 파라곤 한 대 버리면 안 됩니까, 그냥? <laughs> 아니, 코튼도 버리면 안 돼, 이거? 노광인데? 뉴 윈드 엣지 하나 버리겠습니다. 오케이. 이 파라곤 한 개 넣읍시다, 그냥. 예, 제 계정은 아니라서 상관이 없는데, 아, 그 말이 아니라, 하나 버립시다, 이거 그냥. <laughs> 아, 코튼나인 1이 하나 버릴게요, 그냥 이거. 어차피 필요 없잖아요. 예, 이거 하나 버릴게요, 그냥. 이거 그냥 버릴게요, 그냥. 예. 오케이. 이거 버립시다, 솔라도 이것도. 아, 이거 파츠도 다 끼고 있구나. 그래피티 버립시다, 이거. 지팡이 다 버려요?
아, 지팡이 힘의 가리가 없어서 안 올라가네. 코인도 이거 5코인 버립시다. 아, 이거 4강에서 쓰자. 아하, 이거 씨. 이거 루루 나인 버립시다, 이거. 이거 스트라이크 나인도 버립시다. 이 두 개 다 버리고, 이거 버려요, 그냥. 저 스트라이크 나인 이거 버려요. 쓸데 없다, 이거. 아하, 이러다가 다 버리겠는데? 이거, 마지막에 계정도 버리겠는데? 이 루나 나인 버립시다, 이것도. 이 그래비티부터 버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유튜브 이거 녹화 중이라서 그런데 여러분들 차 이런 거 아끼지 마세요. 진짜 쓸 거만 가지고 있으면 돼. 다 버려도 돼요, 그냥. 그 마지막까지 강화가 실패했다. 그 계정도 버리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이거 흑기사 다 버려요, 이런 거. 제 계정 아니에요, 이거. 어우, 큰일 날 뻔했네. 곰신 버리라고요? 곰신. 곰신이 어떤 카트말이죠? 아이고. 어허! 이거 아무리 내 계정이 아니라지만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허, 진짜 이게 뉴 베이스. 이걸로 성공할 수도 있잖아요. 어, 뭐야! 너무 이득인데? 루나랑 룰라, 아, 룰라래. 룰루. 이거 버리겠습니다. 아, 성공할 줄 알았다. 이거 5코인 넣어도 되겠습니까? 한 두 번만 더 지르고? 루나를 마지막에 넣자. 이거 혹시 캐시 주고 사셨나요? 저 이거 캐시 주고 샀거든요, 본캐는? 옛날에. 세티 노 버리라고요? 오케이. 아, 이거 맞지 말고, 제가 약간 plan B를 짜도록 하겠습니다. 루나를 버리고, 세티에다가 5코인 넣고 돌리면 성공해요. 오케이, 오케이. 실패해야지. 여기에다가 넣고, 5코인 넣고, 돌리면, 바로, 보셨죠? 이렇게 실패한 다음에, 그 다음에 8억원 넣고 큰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죠? 뭐야. 다른 차 더 많았네? 이거 다 여기 많았네! 9구나 이거 다 버리자.
아하! 저희가 개빡치는데 소닉도 버릴까요? 구구는 쓸데가 없다. 어허, 조졌네 이거. 느낌 쎄한데. 이 코인 안 들어가나? 플라즈마 이것도 지오 엔진입니까? 웬 이득이야 이거. 왜 이렇게 꽁차네. 이렇게 산 게 버립시다. 아, 이거 노광이네. 이거 약간 쓸모 있긴 하겠다. 여초키나, 야, 이런 쓰레기 가지고 계셨구나. 이거 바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버리겠습니다. 아, 조졌네 이거. 와, 이런 지우 엔진 쓰레기 카트가 돼가지고 있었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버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VIP인데 이렇게 안 올라갑니까? 아무리 코인이 없어도 그렇지? 크리스마스 트리 저건 왠지 와, 시스텍님 52개로 중다이존 어서오시기에. 아, 또 감사합니다.
그냥 계정도 버려 새기야에.
그냥 계정도 버려 새끼야라고 하시는데 <laughs> 그럴 생각이에요. 예. 일단 이것도, 예, 아구구? 예, 처음 보는 카트가 있는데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52개가 왜 중다이존냐고요? 5, 2, 중하고 중은 빼고 다 5개를 의미하죠. 다 2, 다 2, 5개, 2개, 52개. 이거는 스피드 블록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멜님. 예. 아, 그냥 안 물을게요. 그냥 제가 알아서 버릴게요, 다 그냥. 예, 묻지 마세요, 저한테. 이것도 버립시다. 이걸로다가 5강 갑시다. 예, 이걸로다가. 자, 하나, 자, 둘, 셋, 가자! 오케이. 크리스마스 트리. 아, 이거 약간 뭔가 좀 좋아 보이는데. 아, 그냥 가만히 계세요. 제가 버리겠습니다. 예. 그냥 가만히 계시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제가 또 계정 하나 파괴하고 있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또 어쩔 수 없잖아요. 예. 아이고야! 씨. 어우, 씨. 이거 VIP 계정, 아, 블루투스 라인 좀 버리기 좀 아까운데.
아이고야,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 예. 이거 또, 아, 마지막에 또 계정 삭제까지 하면 딱 좋은데. Wanted? 이게 뭐야, 이게. 이것도 버립시다. 예.
맥두님 한 개 감사합니다.
괜찮아, 다 버려도 돼요.
5개부터 읽어드릴게요.
다 버려도 돼! 내 계정 아니야! 블랙 샤크. 아, 이렇게 성공 안 해? 원래 VIP면 코인 안 넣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어허. 아!
저기 이 페이지에 라쳇인지 머식인지 로보트 하나 버리자.
2페이지요? 아, 요거요? 요거 캐시로 산 거잖아. 이거 버리면 어떡해. 나 같으면 차라리 이걸 버리겠다. 아, 한번 버려봐? 저기, 아멜님 죄송한데, 이 파라곤의 엔진 패치 포뮬러 링이랑 키스의 화이트 펌, 이거 약간, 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제 계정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어쩌라고, 저한테. 제 계정도 아닌데. 아, 이거 그냥 다 이것도 버리자, 그냥. 그냥 계정 삭제하자. 이거 뭐야, 황금 눈사람. 야, 이거. <laughs> 이것도 <laughs> 내 계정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성공 왜 이렇게 하나요? 아, 개똥손이네. 아, 황눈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뽑아드릴게요. 캐시 질러, 지금 바로 계정에 캐시 질러 주십시오, 형님. 자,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룡 버려도 됩니까? 오케이. 와! 너무 좋아! 자, 코너링이 5. 나머지 10. 오케이. 그리고, 블랙 링. 오케이. 와, 멋있어! 우와, 이게 더 멋있다. 이걸로 하자.
와, 개쓰레기다. <laughs> 와, 개쓰레기다. 와, 씨발, 감속바 차가 안 나가. 야, 씨발, 이 개똥차로 이거 얼마나 날린 거야, 씨. <laughs> 아이, 씨발, 내 아이디 안 지르기 잘했네. <laughs> 아, 뭐야, 수원이에요? 아, 수원이 아닌데요? 매우 빠름인데 이렇게 느린 거였는데? 이거 멀티 가야겠다. 친구들이랑 좀 싸워봐야지. 수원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쓰레기고. 아, 또 내가 또 고수라고 또 친추 자꾸 거시네. 차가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와, 와, 톡톡이 속도 230이고요. <laughs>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베타 52초 나왔거든요? <laughs> 괜찮은데? 차 좋은데? 여러분들, 코인 있으신 분들 바로 이거 뽑으세요. 차 괜찮네. 예. 방금 감속 봤죠? 톡톡이 가속. 280 몇까지 올라가요, 이거 방금. 야, 기록 43초로 마무리. <laughs> 야, 나 같으면 이거 뽑는다. 차 생긴 거 봐요. 진짜 되게 멋있게 생겼어. 이거 뽑읍시다. 예.
예, 부스터 3칸이라서 제가 보기엔 파라곤 이깁니다. 예. 예, 카자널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겨요, 이거. 아, 저는 본캐에 제 코인이 있었다면 바로 뽑았을 것 같습니다. 얘 뭐야, 윈드엣지인가? 아, 차 너무 좋아. 진짜 파라곤이랑 갈 수 있는 템 다 갈아서 결국 뽑은 건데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와, 몸빵 봐, 몸빵 봐, 몸빵 한죠. 와. 와, 와, 와. 와, 차로 건지도 할 수 있어. 벽 탈 수도 있다, 이거. 아, 장난 아니고 진짜 비비볼만한데? 와, 좋아. 야! 좋아! 시수로 잡았어. 와, 이거 직진하면 되잖아, 그냥. 부스터 많으니까. 야, 좋아, 좋아. 씨발, 단점. 너무 쉽게 잡힌다. 죽어라! 뭐야, 뭐야, 씨발, 살렸다. 야, 씨발, 이겼나? 아, 이걸 노이게 볼까? 야, 보셨죠? 이거 황금기사도 이길 수 있습니다, 바이크로.
1등의 스톰블레이드 라인 뜨는 거 보십시오. 얼마나 간지 개쩝니까? 예. 일단은, 유튜브를 오래 찍으면 약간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결론 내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시청자분들, 스톰블레이드 한 줄 평가 들어가겠습니다. 네, 개쓰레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녹화 종료하겠습니다.